맛있는 수원 위스키봉. 대만에서 사온 오늘 카발란 한 병 들고 왔습니다.
와우.
와우.
저 오늘 한 끼도 안 먹었습니다.
여긴 것 같은데. 오. 이야.
맞다. 우와, 되게
분위기 봐. 안녕하세요.
생방 타는 거야, 형이?
형이요?
나방?
뭐 잘 나올 수도 있죠.
아니.
여기는 좀 천천히 주셔도 될 것 같아요.
네.
아, 네네.
아니면 내가 가도 돼.
혼자 먹게?
응.
괜찮네.
오빠 나 물 한 잔. 오랜만에 본다 오빠. 근데 진짜.
많이 오랜만인데?
응.
냄새 달달하다.
얘 포도통에다가 숙성한 거라네?
음.
한잔 하시죠, 형님.
예.
아유.
오, 반갑습니다.
반갑습니다. 안 찍어도 돼?
어? 이따가 한번 찍어야겠다.
아, 맥주맛 좋다.
아, 포장 안 사길 잘했네. 이거 버번인데 전에 집에서 먹었었는데 기억 안 나지?
응. 집에서?
어.
형이 따라줘서 그런가 봐. 그래?
나중에 나도 찍어줘.
오, 나는 이 향에 취할 것 같아.
오, 나도 한 모금 먹었는데.
그죠?
와, 얼음통도 기가 막히네. 오늘 형님 무슨 보스 같은데요, 약간? <laughs>
오.
오우, 아우, 아직은.
좀 열어놔.
어우.
그 다음에 여기 부채, 토시, 갈비, 갈비본살, 꽃갈비인데요.
감사합니다.
반찬부터 드신 다음에 토시부터 이렇게 드셔야 돼요.
형, 뭐 술 한 잔 줄까?
어, 그래, 그래, 그래.
위스키.
아유, 잘 먹겠습니다.
요새 자주 보네, 형. <laughs> 오, 이것이 와규?
오빠도 한 점 줄까?
고마워.
<laughs>
아유, 거부하지 않게.
맛있다.
네, 괜찮아? 나도 먹어봐.
막차 탄 킹스맨.
어째? 옷.
<laughs>
아, 이거 뭐야 이거?
이제 순서대로 구워볼게요.
아, 빨리 빨리 구워서 드세요들.
아, 근데 오기 전에 다 먹어버릴까 봐 아까 왔네.
또 시키면 되지 뭐.
근데 안 익어도 맛있다.
토시 한번 먹어보자.
이거.
아,
저렇게 조용한 말투로 여성스러운 말투로 하니까 거절을 못하겠어.
한 잔 쫙 먹어야 될 것 같은데.
거절하면 안 될 것 같아.
오, 저 손놀림.
이거는 가리는 거.
오.
우리 소식자
형님 여기.
아유, 고마워요.
소강 오빠.
한잔해요. 그럼.
아우.
<laughs> 명호 형 살려내자 우리가.
소주?
먹어도 되나?
<laughs> 나 웃겨 죽겠다 진짜.
아니 근데 저기
오, 살아난다 살아.
와, 이건 진짜 멋있었어요.
<laughs> 악마? 개악마.
아니 나 그냥 농담으로 던진 거야. 소맥 한잔 하면 농담인데.
잘 맞는다.
너무 이름
이거 제일 흔한 살.
아, 부채. 오.
케이스에다 넣어가지고 나중에 런닝해가지고 또 먹게.
어? 아니야. 우리 둘이 오늘 끝낼 것 같은데요?
그러니까 둘만 먹는 것 같아가지고 여기에 카발란으로 오늘 끝내고.
요거 살짝만
아니야.
아, 이거 드릴까요?
맛만 한번.
다 먹자 형.
아, 아직 아니 다 못 먹어.
저기 잔 두 잔만 주세요.
아니 그냥 맛만.
아, 진짜 이런 데 와봤어야지.
아, 그러니까 내가 씨 항상 뭐 포차 나가봤지. 야, 옥집 가자.
이렇게 찍어야지 잘 나와.
아니 절찬 여성 모집 중이라고
어.
제가 산증인인데 진짜 다 잘생겼어요.
이거 한번 보여줘야 돼.
아, 오늘 물이
아, 네, 오늘 물 괜찮아요.
물 최고야, 물 최고야.
아, 나도 껴주는 거야?
오늘 청정수예요, 청정수.
아,
진짜 내가 나가본 번개 중에서 요렇게 인원 모인 적이 없어.
와, 2인분도 야 거의 4인분치 나온다.
세 개 겹쳐져가지고.
무거워.
어어어.
야, 힘이 없으니까 여자친구가 없지. <laughs> 야, 지금 뽀양 표정 봤어?
<laughs>
뽀양 표정이 아, 저런. <laughs> 아직
명호 형 있는 거죠?
나 괜찮아 이거.
취해 있어 아직.
말로만 듣던 서비스?
이걸 왜 먹는지 무슨
우설.
아, 우설.
야, 이거 네.
명호 형, 이거.
명호 <laughs> 형.
명호 형 이거 우설 우설.
우설, 우설, 우설.
우설 우설.
와, 대박.
야, 우설 먹어야 아니.
달라요?
내 건 다 챙겼지.
뭐 찍어야 돼요, 형?
와, 이거는 뭔데?
난 소금 찍어 먹어 다.
가게가 지금 중요한 게 아니야.
보살.
나 욕심쟁이.
여기선 이게 순간순간이 무조건 튀겨.
와. MBTI 뭐 나와? 아, 미쳤다.
ENTP.
조금 있으면 나올 거야 이거.
역시 오늘 카발란은 이미 끝났습니다.
아니, 내가 보기엔 안 나올 것 같아. 여기 일자로 집에 갈 것 같아.
아, 이거 한 잔 더 먹으면 나올 것 같은데.
소맥이 너무 맛있어.
그 다음에 이제 Noahsmill 나왔죠.
뭐가 맛있었어?
노아스밀.
소맥이?
아, 그것도 먹게?
이거
어?
안 돼.
아이, 안 되는 게 어딨어 여기서.
아유.
레인 형
아, 형님도.
짠 한번 할게요.
끝내고
짠, 짠.
음악 킨다고 하니까.
네.
아, 예. 아유, 예. 다들 모여주셔서 감사합니다.
아유, 저희가 좋은 술 대접받아서 감사합니다.
네.
반갑습니다.
네.